응? 응? 여러분, 들어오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Hi, 소연이 hi. 응, 들어오세요. 여러분, 맞습니다. 이 방이 바로 자기 전에 듣고 싶은 상담소예요. 하이염, 하이염, 하이염. 여러분, 500분이 들어오시면 상담을 시작할까봐요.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방구석 감성, 방구석 감성. 취준생이신 여러분 정말 화이팅 하시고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모든 게 다 잘 될 거예요. 그럼 그럼. 다 이루어질 거예요. 이 안경이요? 도수? 있어요. 도수는 있지만 알이 <laughs> 없어요. 알이 없어요. 보잉. <laughs> 네, 오늘 저는 영화 지금 만나러 갑니다의 시사회를 갔다 왔고요. 여러분들이 500분이 들어오시면 소연이의 소소한 상담소를 운영해볼까 해요. 소소소. 소소소.
자, 들어. 소소소. 맞아요, 소소소. 자, 두둔두둔. 따란따란. 실패하지 않을 거야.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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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붐의 소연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고민거리를, 아이고 머리가, 고민거리를 얘기를 해볼까 해요. 자, 고민 있어요 라고 많은 분들께서 올려주셨더라고요. 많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많은 분들이 고민을 지금 가지고 있으신 것 같아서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 아닌 도움, 그리고 얘기하면서 재밌는 시간 가져보려고 이렇게 V앱을 켰습니다. 네, 일단은 여러분들 <laughs> 도수는 있지만 알은 없어요. 알은 없어요. <laughs> 자, 늦은 시간인데 여러분들도 들어와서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가 고맙습니다. 각도가 네. 자, 우선은 오늘 늦은 시간인 만큼 고민을 짧게 두 개만 들어드리고 저는 물러날까 봐요. 일단은 첫 번째 고민 사연 읽어드릴게요. 꽃보다 진예님. 제가 꿈이 가수인데 집에서는 제 꿈이 가수인 걸 아무도 몰라요. 가수라는 직업이 워낙 힘든 것도 알고 제가 가수하고 싶다고 했을 때 부모님의 반응도 다 보여서 하고 싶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제 나이가 중3이어서 지금 가수하려면 공부에 집중을 못하는데 지금 공부를 못한다면 만약 커서 가수가 되지 못했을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도 생각하게 돼요.
그냥 단순히 노래 부를 때 너무 행복하고 무대에 섰을 때 사람들의 박수를 받는 게 너무 좋아서 가수가 하고 싶은 건데 앞으로 가야 할 길이 힘든 길이 될 것 같아서 걱정도 돼요. 하지만 저는 가수가 너무 하고 싶기 때문에 어떻게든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룹이 라붐인데 라붐에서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소연 언니의 답변이 꼭 듣고 싶습니다. 라고 사연을 남겨주셨는데요. 정말 사실 중학교 3학년이시면은 정말 어린 나이예요. 진짜 너무너무 아직 꿈을 더 꿔도 되는 나이고 정말 절대 늦은 나이가 아니에요. 정말. 왜냐면 저는 학원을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다녔어요. 고등학교 2학년 때 다니고 오디션을 고등학교 3학년 때 붙었어요. 저는 그래서 19살 때 서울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니라 꽃보다 진예님은 절대 늦은 나이가 아니고 오히려 빨리 꿈을 쫓아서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리고 저랑 되게 공통점이 많아요. 집안에서 꿈이 가수인 걸 몰랐다는 거를 저도 고등학교 2학년 초반까지 말을 안 하고 가수라는 직업이 정말 그냥 무의식 중에 계속 있었는데 그냥 그 무의식 중에 묻어뒀어요. 묻어두면서 얘기를 안 꺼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도 저한테, 엄마도 제가 당연히 공부를 할 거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시켰거든요. 과외를 시켜서 되게 비싼 과외를 받았었거든요. 근데 <laughs> 제가 하도 흥미가 없다 보니까 소용이 없는 거예요. <laughs> 비싼 과외를 받는 소용이 없는 거예요. 성적도 이렇게 막 오르지도 않고 사실 언어에는 좀 관심이 있었거든요. 문학에 관심이 많이 있었는데 그 외에는 관심이 너무 없어서 사실 저는 수학 과외를 받았었어요. 제가 수학을 조금 못하는 편이어서 수학 과외를 받았었는데 너무 머리 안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한 3개월 하다가 엄마가 과일을 끊었어요. <laughs> 3개월 하다 끊었어요. 그래서 아, 정말 이거는 내가 못하겠구나 생각하다가 엄마한테 진지하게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 말을 꺼냈죠. 엄마, 나는 정말 가수가 하고 싶다라고 꺼내서 엄청나게 반대를 받고 한 일주일 동안 거의 말을 안 하고 싸웠어요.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일주일 뒤에 이제 한 2주 정도 흐른 뒤에 그때 엄마가 그래, 너 하고 싶은 거 해봐라 이렇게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꽃보다 진예님은 일단은 너무 정말 올바른 고민을 지금 하고 계신 것 같고요. 또 지금 만약에 도전해봐서 나중에 후회할 바에는 저는 그 후회를 제가 짊어지고 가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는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 여기 궁수마법사님, 어머님, 우리 소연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래요. 우리 꽃보다 진예님 하고 싶은 거 다 해. 한 번 사는 인생, 정말 나중에 크게 사무치게 한으로 남으면 어떡해요. 그럴 바에 정말 나중에 만약에 후회를 하더라도 그거를 겪고 나서 후회를 하는 게 100번 1000번 낫다라는 저의 생각이고요. 후회를 하기에도 되게 이른 나이고 그건 절대 후회가 아니고 인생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정말로. 그쵸? 일단 도전해보세요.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댓글로 에리카님 내게도 그 말 해줘. 에리카님의 꿈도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맞아요. 꿈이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한 일이고요. 여기 용범님께서 저도 댄서를 꿈꾼 게 중3 때인데 무작정 덤벼서 고1 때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공무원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꿈을 꾸면 돼요. 이렇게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정말 여러분 하고 싶은 거 다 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정말 그거예요. 여러분 우리 라떼 하고 싶은 거 다 해! 다 해! 다 해도 돼! <laughs> 정말 올바른 고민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또 두 번째 고민이에요. 이 시대의 누리꾼님. 저는 받는 걸 잘 못해서 고민이에요. 주는 건 즐거운데 받는 건 부담스러워요. 이게 왜 고민이냐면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이 흔쾌히 받아야 기쁘잖아요. 그런데 단지 제가 부담스럽다는 이유로 상대방의 호의를 거절할 때가 많아서 큰일입니다. 분명 이것 때문에 기분 상한 사람들 많겠죠? 큰 게 아니더라도 사소한 것들도 누가 좋은 뜻으로 뭔가를 주면 선뜻 받는 게 맞을 텐데 이제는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가 습관으로 굳어버린 것 같아요. 그나마 요즘은 좀 노력해서 잘 받고 감사합니다를 더 많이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도 어떻게 갚아야 할지 마음이 무거워요. 생각을 고쳐야 하는 걸까요? 그리고 감사함에 보답하려면 어떻게 하는 편이 가장 좋을까요? 라고 남겨주셨어요. 아, 이 고민 정말, 정말 고민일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왜냐하면 정말 그게 정말 착하셔서 배려가 깊으셔서 그렇다고 생각해요. 이 상대방을 더 배려하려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런 고민을 하신 거잖아요. 정말 마음이 예쁘시네요. 칭찬해. 근데 이렇게 고민을 남겨주실 만큼 감사합니다라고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 점이 일단은 높이 사는 점이고요. 또 어떻게 갚아야 할지 마음이 무겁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마음을 갚으려고 굳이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미 상대방은 우리 이 시대의 누리꾼님한테 굳이 뭐 물건이 아니더라도 마음적으로라도 뭔가 정서적으로라도 되게 감정적으로라도 이 시대의 누리꾼님한테서 뭔가 얻은 게 있을 거예요. 받은 게 이런 마음의 선물을 받은 게 이미 있다는 거일 거예요. 전 제 생각은 그래요. 일단은 주는 게 있어야 가는 게 있잖아요. 일단은 이 시대의 누리꾼님한테 그분께서 받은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감사한 마음을. 그러니까 이렇게 호의를 베풀려고 하고 정말 주고 싶어 하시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쵸? 그래서 그 마음을 받고 나서 다음번에 이제 감사한 마음을 조금이라도 보답을 하는 게 맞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쵸? 그리고 지금 감사함에 보답하려는 이 시대의 누리꾼님의 마음이 있으니까. 맞아요. 그리고 엔소율 빈정애님, 상대와 교감할 수 있는 사이라면 받아도 됨. 맞아요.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눈에 보이지 않을 뿐 그 마음과 생각은 상상 그 이상이죠. 오, 우리 라떼도 왜 이렇게 말도 예쁘게 할까? 정말 너무너무 말을 예쁘게 하는데. 그리고 오늘은 뭔가 경청하게 되는 브이앱이라 차분하고 좋다고 말하셨어요. 여러분 정말 주시는 그런 사랑들은 정말 감사하지만 근데 저도 좀 공감 가는 게 있어요. 우리 팬 여러분들이 주시는 그런 사랑을 제가 이거를 받기만 하고 어떻게 있을까, 어떻게 보답을 해야 할까 하면서 자꾸자꾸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시대의 누리꾼님도 좋은 쪽으로, 좋은 방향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분도 뭔가 마음적으로 느끼는 게 있을 거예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물론 말하지 않으면 모르겠지만 행동이라는 게 있잖아요. 굳이 말만으로서 전달이 되진 않잖아요. 말을 100번 1000번 잘해봤자 행동이 안 그러면 그건 정말 사기꾼이에요. 그쵸? 그렇다 보니 이제 느껴지는 게 있을 거란 말이죠. 그쵸? 여러분들이 누나는 존재 자체가 선물이에요 라고 말해주는 게 너무 사랑스럽고 정말 고맙네요. <laughs> 그러면은 고민이 해결이 다 되진 않았을지 몰라도 뭔가 마음이 좀 편해졌으면 좋겠네요.
어떠세요? 정말 괜찮나요? <laughs> 맞아요. 사실 우왕님 그냥 고맙다는 말 한마디면 다 될 듯. 고맙다고 표현 한마디만 해주면 정말 되는 것 같아요. 초식남자님, 존재만으로 감사해요. 아니에요. 제가 존재만으로 감사하죠. 라스트 때미리님, 역으로 질문. 소연이의 고민은 뭔가요? 되게 심오하다. 저의 최근 고민은요. 정말 그거예요. 어떻게 뭔가 내 일상생활에서 보답을 해 나가면서 살아가야 할까? 그리고 어떻게 해야 시간 낭비를 하지 않을까? 하는 게 최근에 가장 큰 고민이고, 진짜 최근에 어떻게 해야 시간 낭비를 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은 건강을 잘 챙길 수 있을까? <laughs> 이제 나이가 25이 되다 보니 요새 미세먼지가 너무 심하잖아요. 미세먼지를 맡아서 그런지 비염이 다시 도졌어. 그래서 그런 관리법이 최근에 가장 큰 고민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라떼들을 빨리 만날까라는 고민? 그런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치만 정말 걱정 마세요. 정말 건강이 염려될 정도로 아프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되게 진지해지고 되게 철학적인 지금 그런 얘기를 나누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가까이에서 얘기를 나눠볼까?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묶어볼까? <laughs> 댓글 읽어볼까 봐요. 좋은 관리법 있으면 나중에 알려주세요. 그럼요, 당연히 알려드릴게요. 감기 조심하세요. 저 감기 최근에 정말 잘 안 걸려요. <laughs> 그럼요, 가수는 목 관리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V 정소연의 오른쪽 보조개님. 오늘 V앱이 안 와서 고민이었는데 늦게라도 켜져서 고민 해결됐어요. 고맙습니다. 또 뮤지컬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정말 기회가 된다면 좋은 작품을 만나서 열심히 선보이고 싶네요. 항상 소통해주는 모습 보여주셔서 고맙습니다. 사실 지금 라떼 여러분들 만날 기회가 흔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 멤버들 모두의 고민이에요. 진짜 어떻게 하면 우리 팬분들을 빨리 만날 수 있을까, 자주자주 소통을 할 수 있을까. 왜냐면 저의 하루하루가 되게 궁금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저도 누군가의 팬이었기 때문에, 팬이 돼봤었기 때문에 그 사람의 하루는 어떨까, 뭘 하면서 지내고 있을까 궁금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통을 하면서 로떻게 하면 소통을 하면서 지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정 언니도 이제 요리 교실을 열면서 여러분들한테 보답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저도 얘기를 최대한 많이 나누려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사회 갔다 온 소감요? 오늘 소지섭 선배님과 손예진 선배님의 주연 영화인 지금 만나러 갑니다라는 영화를 봤는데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정말 그냥 시간이 후루룩 지나가고 이렇게 말로 표현이 안 될 만한 그런 감수성이 풍부해지는 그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정말 좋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꼭 지금 만나러 갑니다 보러 가세요. 재밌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의 고민을 두 가지를 나눠드렸는데요. 또 되게 사실 쌓인 고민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고 여러분들의 고민을 체크를 해서 고민 상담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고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 오늘도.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씻으러 가시고 이미 다 씻고 누워 계셨을지도 모르지만 여러분도 꿀잠 자길 바랄게요. 안녕.
안녕. 잘 자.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잘 자요. 뿅.